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직장인 여러분께 희소식이 있습니다. 천 원으로 아침을 먹고 점심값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는 정책이 시작됩니다. 정부가 약 팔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직장인 오만여 명의 식비를 지원하는 든든한 한 끼 정책. 과연 누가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며 논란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정책의 모든 것을 완벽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먼저 정책의 기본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정책의 정식 명칭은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시범사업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주도하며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약 칠십구억 원이 책정됐습니다. 핵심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중소기업 직장인의 식비 부담 완화. 둘째, 인구 감소 지역의 외식업 활성화. 셋째, 국내 농산물 특히 쌀 소비 촉진. 대상은 약 오만 사천 명의 직장인입니다. 주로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 근로자, 산업단지 직장인 등 외식 접근성이 낮거나 생활비 부담이 큰 분들이 우선 대상입니다. 시범사업으로 삼 년간 운영되며 효과를 검증한 후 본사업 전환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즉, 성공하면 전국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의미죠. 파트 이. 이제 구체적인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천 원의 아침밥 프로그램입니다. 말 그대로 아침 한 끼를 천 원에 먹을 수 있습니다. 메뉴는 두 가지 옵션입니다. 일반식, 즉 백반 스타일의 한식 아침 또는 간편식, 김밥이나 샌드위치 같은 간단한 식사. 그렇다면 어떻게 천 원이 가능할까요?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일부 기업이 비용을 분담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실제 식사 비용이 오천 원이라면 정부가 삼천 원, 지자체가 오백 원, 기업이 오백 원을 지원하고 직장인은 천 원만 부담하는 식이죠. 협력식당이나 구내식당 또는 배달 서비스를 통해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아침 결식률 감소와 쌀 소비 증대입니다. 바쁜 직장인들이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은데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면 건강도 챙기고 국내 농산물 소비도 늘어나는 일석이조 효과를 노린 거죠.
파트 쓰리. 두 번째 프로그램은 든든한 점심밥입니다. 점심시간 오전 십일 시부터 오후 삼 시 사이에 외식업체에서 결제하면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줍니다. 단 월 최대 사만 원까지만 지원됩니다. 계산해볼까요? 만약 매일 점심을 만 원씩 먹는다면 하루 이천 원씩 할인받아 한 달에 약 사만 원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즉, 월 이십만 원의 점심값이 십육만 원으로 줄어드는 거죠. 이 프로그램은 카드사나 간편결제 시스템과 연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등록된 직장인이 특정 가맹점에서 결제하면 자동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는 방식이죠. 이 정책의 또 다른 목적은 지역 외식업 활성화입니다. 특히 인구 감소 지역의 식당들은 손님이 줄어 어려움을 겪는데 이 할인 정책으로 직장인들의 외식 수요가 늘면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참여 식당이 한정될 수 있고 일부 지역에서는 선택의 폭이 좁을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파트 사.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선 대상 지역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이 정책은 인구 감소 지역을 우선으로 합니다. 정부가 지정한 인구 감소 지역 여든아홉 곳이 주요 대상입니다. 여기에 산업단지가 있는 지역도 포함됩니다. 대상 기업은 중소기업입니다. 대기업은 제외되며 주로 삼백 인 미만 사업장이 해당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 방법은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았지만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예상됩니다. 첫째, 기업 단위 신청. 회사가 일괄 신청해 직원들이 혜택을 받는 방식. 둘째, 개인 신청. 자격이 되는 직장인이 직접 온라인 플랫폼이나 앱을 통해 신청하는 방식. 다만 오만 사천 명이라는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선착순이거나 추첨 방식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소득 기준이 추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소득 근로자를 우선 지원하는 방향으로 설계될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인구 감소 지역의 중소기업에 근무하고 생활비 부담이 큰 직장인이라면 혜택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파트 오. 이 정책에 대한 찬반 논쟁이 뜨겁습니다. 먼저 찬성 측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실질적인 생활비 지원이다. 최근 물가가 급등하면서 직장인들의 점심값 부담이 크게 늘었습니다. 평균 점심값이 만 원을 넘는 상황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은 체감 효과가 큽니다. 둘째, 소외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 인구 감소 지역은 소비 인구가 줄면서 외식업체들이 폐업 위기에 처한 곳이 많습니다. 이 정책으로 식당 매출이 증가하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셋째, 농산물 소비 증대 효과. 아침밥 프로그램이 쌀 중심 식단을 장려하면 국내 쌀 소비가 늘어나 농업 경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건강 증진 효과. 바쁜 직장인들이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은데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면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시범 사업으로 신중하게 접근한다. 삼 년간 효과를 검증한 후 확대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에 무리한 정책 확대를 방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파트 육. 반면 반대 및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첫째, 포퓰리즘 정책이라는 비판. 일부는 세금으로 직장인 밥값을 대주는 것은 선심성 정책이라고 지적합니다. 재정 건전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죠. 둘째, 혜택의 불공정성. 인구 감소 지역의 중소기업 직장인만 혜택을 받고 대도시나 대기업 직장인은 제외되는 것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비판입니다. 셋째, 외식 물가 상승 가능성. 할인 정책이 시행되면 식당들이 원래 가격을 올려버릴 수 있습니다. 결국 실제 할인 효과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죠. 넷째, 재정 지속 가능성 문제. 삼 년 시범사업 후 본사업으로 전환하면 예산이 대폭 늘어납니다. 장기적으로 재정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행정 복잡성. 신청, 심사, 결제 시스템 구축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실제 집행 과정에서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제한적인 수혜 인원. 오만 사천 명은 전체 중소기업 직장인 수에 비하면 극히 일부입니다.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파트 칠. 그렇다면 이 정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첫째, 시범사업의 성공 여부가 관건입니다. 삼 년 동안 식비 부담 감소 효과, 외식업 매출 변화, 지역 경제 영향 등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둘째, 확대 가능성. 성공하면 대도시 산업단지, 더 많은 중소기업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전국 직장인을 대상으로 할 수도 있죠. 셋째, 제도 개선 필요. 시범 기간 동안 나타나는 문제점들을 보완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 간소화, 참여 식당 확대, 소득 기준 명확화 등이 필요합니다. 넷째, 재원 확보 방안. 장기적으로 지속하려면 안정적인 재원이 필요합니다. 세수 증가, 예산 재배분, 또는 기업 참여 확대 등이 검토될 것입니다. 다섯째, 다른 복지 정책과의 연계, 청년 지원, 저소득층 지원, 농업 정책 등과 통합적으로 운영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정책은 실험입니다. 성공하면 한국형 직장인 복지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고 실패하면 교훈으로 남을 것입니다. 파트 팔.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정보를 정리하겠습니다. 예상 시행 시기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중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 시기 정부 공고가 나오면 바로 확인하세요. 선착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준비할 서류 재직 증명서, 소득 증빙, 회사 정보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확인 방법 정부 복지 포털, 지자체 홈페이지 또는 전용 앱을 통해 공지될 것입니다. 문의처 농림축산식품부 지역주민센터 또는 회사 인사팀에 문의하세요. 여러분이 인구 감소 지역의 중소기업에 근무한다면 지금부터 관련 정보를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책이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마무리. 오늘 우리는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정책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천 원 아침, 점심 이십 퍼센트 할인. 직장인에게는 희소식이지만 논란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